안녕하세요. 기픈샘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는 HTML 코드의 오류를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Sublime Linter 플러그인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씨에스에스와 JavaScript 코드의 오류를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Sublime Linter 플러그인을 설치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미 Sublime Linter HTML Tidy 플러그인을 설치한 상태라면 겹치는 내용이 있겠지만 Sublime Linter 플러그인이 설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설치하는 방법을 모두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씨에스에스의 오류를 알려주는 서브라임 린터 CSSlint 플러그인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플러그인을 사용하려면 Sublime Text에 Sublime Linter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고 컴퓨터 시스템에는 CSS Lint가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CSS Lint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Node.js라는 JavaScript runtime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Node.js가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려면 명령 프롬프트를 열고 node 대시 브이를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Node.js의 버전이 이곳에 나타납니다. Node.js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했으면 CSS Lint를 설치해야 합니다. 여기에 npm install 대시 g css lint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칩니다. 이제 Sublime Text를 열고 상단 메뉴에서 Tools를 선택하고 Command Palette을 클릭합니다. 여기에 아이피를 입력하고 Install Package를 클릭합니다. 잠시 후에 이런 창이 나타나면 sublint를 입력하고 Sublime Linter를 클릭해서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Sublime Linter 안내문이 나타납니다. Sublime Linter가 설치된 상태에서 SublimeLinter CSS Lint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다시 명령 팔레트를 열고 아이피를 입력하고 Install Package를 클릭합니다. 이 창이 나타나면 sub css lint를 입력해서 SublimeLinter CSS Lint를 찾고 여기를 클릭해서 설치합니다. 설치가 끝나면 패키지 컨트롤 메시지에 이렇게 서브라임 린터 CSSlint 안내문이 나타납니다.
그럼 씨에스에스의 오류를 어떻게 표시해 주는지 확인해 볼까요? 여기 있는 콜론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에러가 있는 부분을 사각형으로 표시해 주고 에러가 있는 행도 알려줍니다. 다시 원래대로 콜론을 삽입하면 에러 표시가 모두 사라집니다. 지금부터는 JavaScript 코드의 오류를 알려주는 SublimeLinter-jshint 플러그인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Node.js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에서 명령 프롬프트를 열고 npm install 대시 g jshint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서 jshint를 설치합니다. Sublime Text의 상단 메뉴에서 Tools를 선택하고 Command Palette을 클릭합니다. 아이피를 입력하고 Install Package를 클릭합니다. 원래는 지금 단계에서 Sublime Linter를 설치해야 하지만 이미 설치했기 때문에 생략하고 이곳에 sub jsh를 입력해서 SublimeLinter-jshint를 찾고 여기를 클릭해서 설치합니다. 설치를 마치면 패키지 메시지에 SublimeLinter-jshint 안내문이 나타납니다. 그럼 JavaScript 코드의 오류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확인해 볼까요? 여기 있는 세미콜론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류가 있는 이 부분을 표시해주고 에러 메시지도 보여줍니다. 오류가 있는 행도 알려주네요. 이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